자, 원앙마 대 귀마장기입니다. 자, 같이 면포해주고. 아, 공격적으로 상이 나오시네요. 일단은 포가 씌우면 차가 위험하겠군요. 자, 일단은 상이, 상이 나온 상태에서 상으로 때리면 상관없는데 못 때리면 원앙을 못 차요. 그래서 일부러 상 빠질 수 없게끔 붙이고요. 때린다? 어, 때려라. 나도 상으로 요거 요거 둘 중에 하나 때린다. 자, 이러면 상벽 막혔죠? 못 때리죠? 자, 빠지고 묶어주겠습니다. 찾기를 열은 거죠? 상으로 요거 때리는 것 때문에. 자, 이거 그냥 잡으면 되고. 아하, 여기를 지키려고 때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군요. 지금 때리고 잡고 잡으면 차가 한 칸 빠져서 포달을 날 수 있네. 일단 지킬게요. 오, 또 산길이네. 자, 일단은 선수로 무조건 때리겠다는 건데, 차 걸고 빠지고 가면 차가 요 자리 가네요. 상이 이탈하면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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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차 잡는데, 문제는 상 이탈하면 여기를 무조건 때린다, 그 소리잖아요. 아, 여기 두들겨 맞는 거 싫은데. 애매하네. 와, 이거 맞으면 안 되거든요. 지금 지킬 수 있는 게 포가 이렇게 올라타는 거밖에 없는데, 그럼 기물이 다 풀려버리네. 나중에 차가 끝자리 피하고 이거 밀어서 싸울 수도 있고. 아, 차가 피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막아 나왔습니다. 일단 이러면 못 땡기고 못 땡기고, 일단 이 병 두 개는 깨지지 않, 않아요. <laughs> 이건 뭐야? 포 들어가지 말라고? 와, 이거 너무 무리수 아니에요? 자, 지금 포가 차를 씌우면은 차가 갈 데가 없어요. 그럼 면포 이탈해서 같이 씌워야 되거든요. 먹으면 상대도 이거 먹을 수 있죠. 그때 이거 잡으면 좋은데 제 차가 또 걸리니까 지금 요렇게 해놓고 상으로 지금 상대는 여기를 치겠다는 소리고, 일단은 포가 씌우면은 여기도 같이 올 거고. 오, 차를 죽여요? 자, 이거는 대응 안 하면 됩니다.
대응 안 하면 사를 때린다. 방금 같이 씌우면 차가 살기는 하는데, 오, 너무 공격적이신 것 같은데? 또 미나? 또 미나 피자. 면포 가고 산길을 열었습니다. 막아 나올 수 있다. 자, 일단은 마달라. 상이 뒤로 빠져서 지키실 줄 알았는데 제끼면서 면포 달라. 일단 장군. 뭘 잡아야 될까요? 졸, 상, 헐? 마가 잡으면 차가 상을 잡겠군. 안 잡네. 마가 나가서 차랑 포를 걸면 먼저 때리겠군. 잡으면 천궁. 포 뒤로 못 뺀다. 자, 그럼 한 번 지킬게요. 한 번. 굉장히 공격적이시네요. 상을 끝까지 제가 지킨 이유가 있죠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원앙마 대 귀마장입니다. 상대가 중앙으로 상이 나올지 마가 나올지 모르겠네요. 아직까지는 상 나올 확률이, 여기는 맞아도 돼요. 여기 맞으면은 되게 약해집니다. 그러면 올리지 왜 이렇게 땡기냐. 올리면 이 차가 와서 결국에는 여기 올려서 싸움을 걸어요, 상대가. 그래서 이렇게 땡기는 겁니다, 초반에. 어차피 상대는 여기를 깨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올려서 대응하면 이 차가 올라와서 이거 밀어갖고 싸워갖고 여기를 독졸 만든단 말이에요. 독병 되면은 이 포가 그냥 이 기마를 때려버려갖고 형태를 안 좋게, 안 좋게 만들어갈 수가 있어요.
그럼 이 차 어디 가냐? 여기 와갖고 자리를 잡을 겁니다. 이 자리 오면은 제가 병을 붙일 수 없죠. 상한테 잡히니까. 그리고 이 양포분을 못하게 여기 끼울 수 있죠. 그리고 여차하면 포가 맞때리고 차가 여기 내려와서 사랑 상 이렇게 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차가 여기 잡는 게 좋아요. 자, 지금은 상으로 여기 때리면 공짜다. 그럼 올려주고. 아, 이제 오네. 자, 이거 대차로 풀어버릴게요. 여기 좋은 자리. 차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뭐 상이 나올 수도 있고요. 근데 지금은 어차피 차가 못 들어가긴 하는데 어차피 뭐 결국에는 보통은 이렇게 나오긴 해요. 자, 원래는 여기서 대차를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대차를 안 하고 요러 해놓고 포를 뒤로 넘겨서 양포 분할을 하고 갈게요. 근데 이 상태로 그냥 양포 분할을 했다가는 포가 차를 씌우고 차가 여기 들어가면 제 차가 위험해지겠죠. 포가 씌우면 제 차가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. 어차피 상은 지금 도망갈 데 없습니다. 다시 차가 뒤로 빠지는 게 맞긴 한데 뒤로 빠지기 싫어서 일단 이렇게 했어요. 자, 뒤로 빠질게요. 걸렸네. 이러면 차가 또 올 것 같긴 한데. 자, 이거는 밀어서 싸우겠다는 거예요. 잡으면 마가 들어오겠다, 뭐 그 소리입니다. 안 싸워줄게요. 뭐 아직까지 이 상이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일단 포 넘어가고. 이러면 상대는 요 상을 잡고 싶을 거예요. 밀고 싶으니까. 아, 지금 안 잡으면 도망가네? 아, 잡아야겠네. 산길에 노출이 되네요. 뭐 상관없어요. 오히려 안 잡으면 제가 밀고 들어갑니다. 잡으면 마로 잡아서 마대를 해버리고. 근데 이게 마대했을 때 변수가 하나, 마가 옆으로 와서 요렇게 들어오는 수가 좀 변수긴 해요. 포가 잡으면 마가 옆으로 빠지는 수가 조금 변수긴 하네. 그러면 그냥 병으로 잡겠습니다. 어차피 마 면으로 못 오잖아요, 지금. 이러면 얘 땡기나요? 얘 땡겨서 마가 앞으로 나오나? 그쵸? 이건 마가 앞으로 나오겠다는 소리입니다. 올려버립시다.
느낌이 밀면은 뭐 대차하시려고 하나? 근데 밀었을 때 대차를 하면은 대차하고 병으로 말을 잡으면 되긴 하는데, 아니면은 나가서 지킵시다. 이러면 밀어도 대차가 안 되죠. 막길이라서. 이 졸은 못 움직일 거고, 움직이면 상장 나오니까. 요거는 뭐 포로 얘를 때리겠다 보다 견마가겠다 뭐 그런 의미가 좀 센 것 같고요. 포가 때릴 수도 있다. 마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. 아하, 이 포 마음에 안 드네. 저 이러면 포가 넘어가면 차가, 포가 지금 일선 내려가겠다 그 소리네. 지금 상이 뒤로 빠져서 포를 달라갈까, 포장을 먼저 쳐서 궁을 원위치 시킨 다음에 상이 뒤로 가서 면포를 잡을까, 아니면 차를 잡을까. 차가 내려가서 병 달라 할 것 같네. 차가 움직이면 상장, 상장 치겠다. 자, 이러면 차가 뒤로 가서 못 지키죠. 산길이라. 지키려면 내려와서 지켜야 된다는 소리고요. 자, 밀어요. 졸로 잡으면 장군의 외통이니까 차로 잡겠죠. 다시 가. 이거 졸로 막어도 일단은 대차는 안 돼요. 대차하면 차가 잡고 상장 나오니까. 그러면 뭐 차가 내려가서 수비를 하던가, 붙어서 차가 사때리면 외통이다. 지금 차가 사때리면 외통입니다. 뭐 가운데로 오겠죠. 여기 포장 아프죠? 자, 수고하셨습니다.